샴 고양인데 되게 코가 많이 눌린 고양이거든요. 고양이 이름을 제가 아직 모르는데 엄청나게 코 눌린 고양이 아시죠? 눈 옆에 핑크핑크하고 인중도 핑크핑크해. 그리고 귀도 표시를 해주고요. 저가 지금 대충 했죠? 그리고 번지기를 할 거라서 오늘은 손가락이 되게 빨라야 돼요, 여러분. 얘가 털이 되게 그라데이션이 심하거든요. 그 그라데이션이 물을 제가 조금 많이 흥건히 지금 칠한 거 보셨죠? 이렇게 볼따구니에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망할 수 있다는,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도 망할 수가 있는 번지기. 일단 속력을 빠르게 빠르게. 저도 아직 결과를 몰라요, 여러분. 누구나 망할 수 있는 그림. 하지만 해보는 거죠. 그려보고 싶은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이렇게 번지기를 막 해주세요. 뭐 같아 보여요? 엄청 망해 보여요? 그리고 여기도 뭔지 모르겠지만 막 털이 번지기가 막 이렇게 막 삼겹으로 있어요, 얘가. 그리고 앞다리가 이렇게 여기 앞다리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뒷다리는 좀 머니까 좀 농도를 흐리게 그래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또 번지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냈어요, 여러분. 뒷다리도 있었네요. 만두가 이렇게. 그리고 꼬랑지에도 여기 한번 이렇게 진하고 한번 진하고 나머지는 다 그냥 농도로 풀어줘요. 이렇게 쭉쭉쭉쭉. 뒤에 멀리 있는 것처럼 보여야 하니까. 여기까지 망해 보여요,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다시 또 빠르게 조금 디테일을 잡아봅시다. 귀가 여기 있고요. 위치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농도로 앞에 있는 걸 뺄 거거든요. 오늘은 블랙 명도를 많이 쓰지 말고 채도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귀에 촉촉촉촉촉촉 이렇게. 그리고 주름이 되게 진하게 하나 있네요. 3개 이렇게 이렇게 주름이 있어요. 그러면서 또 진한데 한번 해주고 털도 한번 표현해주고 이렇게. 제가 어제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매일의 일상을 하면서 이겨내보려고 합니다. 지인의 이별 소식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명도로 계속 오늘은 깨끗한 컬러로 마무리를 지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그림에 너무 빠져서 그려가지고 카메라가 떨어져가지고 찍고 있는 걸 몰랐네요. 중간 과정이 마지막 부분이 살짝 없어요. 아깝다.
어쨌든 오늘은 페르시안 고양이 코 찡긋을 그려봤고 제 찐친이 힘을 내기를 화이팅 이 그림을 그리며 말해봅니다. 다바로 화이팅! 제가 원래 마지막 타이밍에 별로 말 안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너무 깊은 상실감이 커가지고 그냥 카메라를 타임랩스 말고 그냥 켰어요. 날씨도 맑고 화창하고 남들에게 되게 좋은 날씨인데 정말 친한 친구의 슬픈 소식을 들으니까 제 마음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친구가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물론 친구는 이 영상을 보지는 못할 거지만 이렇게 누군가가 친구의 화이팅을 바란다면 이렇게 원기옥 아시죠? 드래곤볼에서 뭔가 나의 기운이, 나의 응원하는 힘이 전달되어서 나의 친구가 용기를 내고 삶에 조금의 어떤 의지를 다시 활활 불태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냥 목소리를 넣었어요. 여러분, 슬픈 일 있으신 모든 분들, 어떻게 우리는 힘을 낼 수밖에 없는 현실이네요. 오늘 이 그림을 망칠 줄 알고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 근데 그림은 항상 하얀 도화지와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계획했다고 해서 내가 도화지에서 그렇게 하고 있진 않더라고요. 초반에는 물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겠지만 많이 그렸으면 뭐 내가 계획한 대로 더 붓질이 잘 가고 내가 하는 대로 뭐 농도가 더 잘 올라가고 하겠죠. 근데 그렇지 않다면 더 어려운 것이고. 근데 어쨌든 저는 이거를 새로운 느낌으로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늘 아무런 망칠 걸 각오하고 그림을 그렸거든요. 근데 그림 안에서 또 이렇게 새롭게 뭐 맨날 똑같은 느낌인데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틀려요. 오늘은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루.